교회 소식입니다. 2024년 태신자 갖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영혼을 사랑으로 품고 눈물로 기도하며 해산의 날까지 계속해서 심방하고 전도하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2024년은 전도에 더욱 힘을 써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 구령 운동에 모두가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해광에 선포된 7대 비전을 놓고 전성도 합심하여 기도하며 영역별 헌금에 동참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교육사역, 장학사역, 건축사역, 선교사역, 신학교사역, 지도자 양성사역, 문화콘텐츠 사역에 계속해서 필요한 일꾼들이 세워지고 영혼을 세워가는 사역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남녀전도회 소식입니다. 지난주일 저녁 예배 후 남녀전도회 월례회가 있었습니다. 1월 2월 생일 파티 및 2023년 결산, 2024년 신임임원단 소개가 있었습니다. 교회의 아비와 어미로서 늘 교회와 자녀된 기관을 돌아보고 힘있게 일하는 2024년이 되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학교 2부 순서로 공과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혜린이 학교에서는 1월 생일 파티 및 퀴즈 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혜린이 학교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이끌어가는 임원단들을 위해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이효빈 혜린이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함께 축하하고 즐거워하는 기쁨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걸음을 내딛게 될 이효빈 혜린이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SFC 소식입니다. 지난주일 2부 순서로 윤석고 집사, 임예은 대학부의 인도로 설교 퀴즈 대회가 있었습니다. 매주 들은 말씀을 다시 돌아보며 모든 운동원들이 온전히 말씀을 먹어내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담당자와 운동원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은 담당 집사님과의 조별 모임을 통해 각 카테고리별로 목표와 계획을 써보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은경 집사님께서 토요 모임 식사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계획한 결단들을 가지고 24년 한 해 힘써 싸워가는 담당 집사, 운동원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로 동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풋살 모임이 진행되었습니다. 장년부 3명, 대청년부 6명, SFC 2명, 혜린이 1명, 새친구 3명으로 총 15명이 참여하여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풋살 모임이 전도의 장, 교제의 장이 되어 영혼을 세워가는 귀한 통로가 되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월 5일 월요일부터 7일 수요일까지 오션 투유 리조트 속초 설악비치에서 경규성 목사님을 주강사로 모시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SFC라는 주제로 전국 SFC 알돌 수련회가 있습니다. 참여하게 될 대학부들을 위해 진행될 모든 일정과 폐회 설교를 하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선교부에서 선교 소식지를 보내왔습니다. 러시아 사할린 양영현 선교사님께서 월요일부터 눈보라로 인한 비상사태 선포 앞에 교회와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전쟁이 종식되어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해왔으며 인도 델리 백수연 선교사님께서 6개 지역에서 100여 명의 사역자들을 대상으로 신학교 강의를 진행하는데 모든 학생들이 끝까지 완주하도록 주일학교 고학년 아이들을 리더로 세워 소그룹 성경 공부를 진행할 때 준비하는 모든 과정들을 위해 기도를 부탁해왔습니다. 또한 특수지역 N지역 김수아 선교사님께서 최근 핍박으로 일부 성도가 다른 교회로 이동하였는데 남은 성도들이 어떤 상황에도 바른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또한 3월에 있을 소수민족 목회자 모임 준비가 잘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요청해왔습니다. 5층 게시판에 기도 제목을 부착해 두었으니 전쟁과 기근, 계속되는 핍박 가운데 영적 최전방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선교사님들을 위한 아낌없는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기홍, 박지민, 임경재 대학부를 심방해 주셨으며 이선아 청년이 이세빈, 이수빈 혜린이를, 윤석진 최혜나 집사님께서 고등부를 심방해 주셨습니다. 영혼을 세워가는 심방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관을 초월하여 전성도 심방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행자 집사님께서 이면지를, 임예연 대학부가 영남위원회 모임 음료 찬조를, 최순희 집사님께서 화, 목, 평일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헌신하고 수고하며 찬조해 주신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2월 안내위원 윤연옥 집사, 헌금위원 이국진 최순희 집사, 이번 주 청소봉사위원 최은성 집사 가정, 윤호중 집사 가정, 이정배 집사, 다음 주 윤석고 집사 가정, 이창재 집사 가정, 최순희 집사, 식사봉사위원 조고은 사모, 안성의 최미정 집사, 다음 주 최순희, 윤연옥, 조은아, 이정배 집사, 주일 저녁기도 이진철 집사, 다음 주 임무현 집사, 수요 예배기도 이덕순 권사, 다음 주 최순희 집사, 특별 찬양 이창재 집사 가정, 다음 주 최호석 집사 가정, 구역 예배 1구역 최일용 장로 가정, 다음 주 2구역 최순희 집사 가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 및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